자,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뭘 가져야 됩니까? 그렇죠. 불같이 뜨거운 열정을 가져야 되죠. 그렇게 열정을 가지려면 뭘 먹어야 됩니까? 그렇죠. 불같이 뜨거운 불닭발을 먹어야 되겠죠. <laughs> 오늘 불닭발이 나와 있습니다.
뜨거운 열정만 있으면 뭐합니까? 차가운 이성이 먼저입니다. 머리까지 식혀드리는 차가운 이성으로 저희는 냉면 준비했습니다.
아, 나는 근데 두 분 참 이해 못하겠네.
왜?
아니, 음식이란 게 무슨 말이 그렇게 필요합니까? 지금이 무슨 냉정과 열정 뭐 이런 얘기입니까? 그냥 맛보면 됩니다. 감독님, 오늘 그냥 아시죠? 우리 딱 먹으면 한번 싹 돌려주세요.
아, 나는 주먹밥에다가 계란찜이요.
맛있겠다. 아, 저희도 먹겠습니다.
야.
와, 말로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따 알려드릴게요. 윤석두 씨 배고프셨죠?
나 이거 편육이야, 편육. 입안에 살살 녹아요.
아하, 그렇습니다.
<laughs>
자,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저녁. 원래 대박 치는 집인데 금요일은 얼마나 사람이 많겠습니까?
어우, 그럼요.
그 많은 손님들 뒤로 하고 오늘 우리 동네에서 맛보여 주시겠다고 직접 나오신 우리 사장님 두 분부터 인사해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쪽부터 갈까요?
네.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부천에서 온 홍미라입니다. 닭발을 너무 좋아해서 닭발집을 차리게 된 홍미라입니다.
네.
<laughs> 네.
이름 홍보 오늘 가게는 맛보다는 이름 홍보.
닭발을 너무
홍미란입니다. 홍미란입니다. 홍미란이에요. 네.
저희 쪽은 특별하게 저희 친형이 나왔어요, 솔직히 해서.
아, 뭐 가족들만 그렇게
네.
방송사상 저희 친형이 나오긴 처음인데, 형, 나는 형을 알지만은 시청자들이 형을 모르니까 형 소개 이렇게 카메라 보고 이쪽 보고.
나와요.
응, 형 얘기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을지로에서 온 박성준입니다. 오늘 확실히 저희 40년 냉면의 평양냉면을 한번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냉면. 냉면.
에휴, 근데 냉면은 불어. 아유, 잘못 선택했다 저쪽 팀.
아유, 왜 이러세요?
예. 자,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중요하신 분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죠. 예, 가운데 계시는 김성수 형님이 아니고요.
예.
예. 항상 이 시간에 저희에게 정확한 요리 정보 알려주시는 우리 김정현 교수님 나와 계세요.
네.
자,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뜨거울 땐 뜨거운 것으로 다스려라 라는 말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불닭발이 오늘 제격일 것 같고요. 그리고 더운 몸 식혀줄 때는 냉면만한 것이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요리 맞대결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야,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엄청 뜨거운 맛, 매운 맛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매운맛, 미치도록 매운맛입니다.
불닭발이죠.
근데 지금 이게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야,
지금 닭발을 훈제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훈제요, 연기에다가.
네, 굽는 상황입니다.
아, 이게 구워요?
아, 왜?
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닭발이 훈제 닭발이니까 뭔가 양념도 좀 다르고 훈제하는 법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구워야 됩니까?
닭발은 특유의 잡냄새가 많이 나기
그렇죠.
네.
때문에 드시기가 불편하세요.
예.
네.
그래서 훈제로 해서 잡냄새와 누린내를 없애주고 그리고 매운 양념을 써서
네.
예.
더더욱 먹기 쉽게 만드는 그런 지금 방법입니다.
예. 가만있어 봐. 근데 이거 훈제로 한다는데 이거 그냥 가스불 아닙니까? 아, 이런 식으로
또 다르네요?
네.
연기를 나게 해가지고.
네.
그렇지.
아, 이렇게 하는군요.
훈제는 어느 정도 하는 건가요?
예?
굽는 양에 따라서
이렇게.
네.
예.
틀리기는 한데 적어도 15분 이상은 해주셔야지
네. 네.
아.
특유의 맛을, 제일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뭐 닭발 고르는 것도 또 주의사항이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저희는 꼭 국산만을 사용하고요.
네.
그리고
아.
오.
크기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중간 크기의 빛깔이 투명하고 맑은 것을 선택을 합니다.
네.
저 정도가 딱 먹기 좋죠.
이렇게 훈제하고 난 다음에
크기가.
네.
그 다음 과정이 요건가요? 훈제해서?
훈제를 바로, 예, 훈제를 하고 나면 원래는 요거 양념을 해서 12시간 이상 숙성을 시킨 다음에
예. 예.
네.
예.
훈제를 한 다음에 그 과정이 요겁니다.
아, 때깔이 엄청 좋아졌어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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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근데 제가 요즘에 뭐 먹는 것에서 일가견이 있지만은 제가 요즘 학구열에 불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궁금한 게 요 닭발 왜 여성들이 그렇게 좋아하는지 우리 교수님한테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닭발에는 피부와 관절을 구성하는 콘드로이친 성분과요. 그리고 콜라겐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좋고요.
아. 그렇죠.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관절염.
아, 아니 뭐 닭발이
아.
닭발이,
관절이니까.
그리고
그러네요.
관절 먹으면 관절이 좋아지는 거지.
아연도
예.
아연.
풍부하기 때문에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렇죠. 혈당도 조절해주는 기능이
오.
예,
있잖아요, 아연이.
그래요?
예.
아연이요?
정말
굉장히 좋아요, 아연.
아연, 납 이런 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적당히.
아, 자, 예.
제가 지금
벌써 들었어.
어머, 벌써.
네, 너무 제가 먹자면 너무 맛있어요.
성금아, 같이 좀 먹자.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너무 매워요 지금. <laughs> 진짜 너무 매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불닭발인가 봐요.
매운 걸 달래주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게 계란찜이거든요.
네. 네.
맞아.
예.
아.
매운 닭발엔 계란찜 있어야 돼.
와.
응.
계란찜을 드시기 전이나 후나 중간중간에 드셔주셔야지 매운맛을 좀 감해주고 훨씬
네.
예.
더 맛을 더 느끼게 해주습니다.
근데 저
닭발의 맛을.
지난주까지 있던 성트리오 해체됐어요? 왜 혼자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같이 먹자.
아우 너무 매워다.
왜 그러니?
<laughs>
가만있어 봐. 근데 다른 집 계란찜하고 다르게 굉장히 순두부 같이 계란찜을 하셨어요?
네.
왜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야지 저희가 지금 가정에서 먹는 계란찜으로 하면 아무래도 목 넘김이 뻣뻣하기 때문에
예. 예.
아, 그렇구나.
넘기가 쉽지 않은데 푸딩처럼, 예, 푸딩처럼 이렇게 해야지
더 묽게 푸딩 같아요, 정말. 오이 보세요.
네.
후루룩 하고 쉽게 넘어갑니다.
예. 제가
와.
자, 그럼 우리 성트리오 한번 오늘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
네.
외쳐보나요?
자네는 먹었으니까 해차야.
그럽시다.
<laughs> 우리 성수 형님하고 둘이. 자, 성범!
자.
성수!
크로스!
그렇습니다.
<laughs> 어쩜 이렇게 먹을 때만큼은 단결이 척척 되세요.
아, 뭐 숯불에다 하신 거예요?
진짜.
아니잖아요.
아니, 아까 강성범 씨 매운 거 싫어하신다고 하셨는데 안 매워요?
네.
안 매운데? 좀 이따 나면 매운 게?
오.
그러니까 그 매운 기 올 때 계란찜을 먹는 거죠.
이때 먹는 거냐?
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뒤에 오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렇게 <clears throat> 진짜 맛있게 맵게 하는 비법이 있나요, 혹시? 야, 또 춤추시네요. 오, 왔다! 왔어! 얼쑤!
그 비법 좀 알려주세요.
먼저 잡냄새를 잡기 위해서는 마늘을 밑에 양념을 같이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청양고춧가루, 소금, 그리고 저희 비법의 양념을 넣습니다.
네네. 청양고춧가루? 네. 아, 비법의 양념.
예.
그건 알려주실 수 없고.
알려줄 수 절대 없죠.
아, 그 옆에 또 무슨 밥이 있어요.
예.
아까 잠깐 드셨던.
이거 뭐, 이거
예.
이건 뭔가요?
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요거는 오돌뼈랑
와.
네.
주먹밥이랑 해서 드시는 건데 저희 집은 술도 드시지만 밥도 해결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네. 아, 그럼 좀 만들어주세요.
아, 이 오도독뼈도 참 그 관절에 좋죠. 오도독뼈. 예.
오도독뼈라기보다는 오돌뼈라고 해야 되죠? 이거 오돌뼈.
예.
<laughs>
오도독뼈 참.
오도독, 오도독뼈.
오도독뼈가 맞습니다.
네.
원래 오도독뼈예요?
표준어가 오도독뼈, 오돌뼈가 이게.
아, 몰라, 몰라. 일반 사람들은 오돌뼈라고 해. 에, 아는 척하고 그래요? 예.
이 오도독뼈.
장갑 하나 시키십시오.
예, 예.
이 오도독뼈는 어떻게 만드나요?
네. 요거는 저희가 양념을
네.
네.
고춧가루랑 양념을 해서 야채랑 같이 해서 볶는 거거든요.
예.
예.
야, 매운 게 이제 온다. 어우.
네, 그래, 지금 계란찜 드셔야 돼요.
와.
지금 계란찜.
어우, 매운 게 이제 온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매운맛의 정체가 오로지 청양고추 하나만으로 이렇게 맵게 만드시는 거예요?
야.
예, 청양고추 하나만으로
이렇게.
와.
먹는데
예.
오.
하는데 요 매운맛을 더 가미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따로 하는 게 매실 엑기스를 넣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매실 액기스를
오.
예.
예, 예, 예.
넣고 그런 얘기 다 하셔도 됩니까? 아, 예, 본인
고추
<laughs> 예.
얘기하고.
나왔으니까 하는
예, 예.
예.
오늘 하나씩
얘긴데요.
네. 뭐요, 왜요, 왜요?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다.
고추 나왔으니까 하는 얘긴데
네.
예.
제가 알기로 고추에 캡사이신 성분 맞죠,
그렇죠.
예,
교수님?
예.
맞습니다. 예, 고추에는 매운맛이 있는데 그 성분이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에요.
네.
네.
예, 청양고추에는 이 캡사이신이 다른 고추에 비해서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더 매운맛을 갖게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이 캡사이신은요, 체내의 지방을 분해시켜주기 때문에
오.
다이어트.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성금 씨, 우리
오.
우리 많이 먹어야겠네.
먹어야 돼, 우리. 예, 예.
다이어트에 좋다니까.
다이어트 좋아요?
지방 분해!
예.
나한테 금지식품이네.
<laughs> 저는 벌써 살이 엄청 빠지고 있는 것
어? 자, 그럼.
와, 이거
같아요.
아, 요거 먹어볼래요?
저희 주시면 안 돼요?
그래, 하나씩 드셔보세요.
아, 내가 선심 썼다.
와.
아유.
아니, 두 분은 네.
빛이라 씨가 매운 음식을 굉장히 좋아한대요.
대신 그것만 먹고 일로 와서 붙지 마요.
그래서 이렇게 날씬한 거야.
네.
아, 여러분, 저는 지금 굉장히 어깨가 으쓱으쓱하고 있어요.
어때요, 맛이?
정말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뼈와
적당히 맵죠.
응.
네.
고소한 밥이 일품이네요. 와, 맛있다.
그리고 저 매운맛도 그냥 매운 게 아니고 기분 나쁘게 매운 게 있고 기분 좋게 매운 게 있거든요.
아, 그럼요. 예.
기분 좋게 매운, 나좀 매운데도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어머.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예.
예.
자, 요렇게 그 원래 닭발하고 먹을 줄 알았더니 오돌뼈에다가 이렇게 김 이
네.
네.
주먹밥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먹는군요.
그러니까 오히려 김이 있으니까 덜 맵죠, 더. 네. 네, 오늘 저는 굉장히 으쓱으쓱한 게
와, 왜요?
네.
이 닭 요리 중에서도 이 매운, 아주 그냥 미치도록 매운 불닭발, 그리고 우리 오도독뼈의 주먹밥, 그리고 매울 때 그냥 잠깐 잠깐씩 먹을 수 있는 계란찜 3종 세트 33,900원에 판매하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이 이거.
이건 매운 거 아닌데?
네.
네.
닭
그건 뭔가요?
모래집.
요거는
닭 모래주머니.
모래집.
예.
닭 모래주머니 요리인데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네.
저희가 특별히 만든 요리입니다.
아, 그냥 같이 호텔에 다 흡수해서 왔는데 매운 거 못 먹어야 하는 사람들한테 요걸 시켜주시는구나.
네. 네.
지금 먹어도 되나요?
지금 윤석주 씨가 배가 엄청 고프신데 매운 걸 못 드시니까 풀만 뜯고 계시잖아요. 요거는 드실 수 있겠네요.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오, 진짜 풀 뜯고 계세요.
윤석수 씨 하나만.
이거는 지금 어떻게 만들어진 건가요?
요거 뭐 특별한 노하우가 있습니까?
예. 네.
그냥 삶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저희가 비법 육수에 삶아서 한번
네.
육수로.
삶아내고,
아.
아, 육수에다 삶아갖고.
예, 한번 삶아내고 난 다음에 야채를 다 넣고 술로 여러 번 냄새가, 닭 모래주머니 아무래도 냄새가
예. 약간 그 특유의.
네.
많이 나죠. 여자분들도 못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예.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그렇게 해서 예, 냄새가 안 나게 술로 여러 번 해서 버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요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야채랑 같이 해서.
아, 술 넣고 또 그 냄새를 또 없애고.
예. 예.
근데 제가 먹어본 바로는요, 이 모래주머니 같은 거는 좀 양념이랄까?
보니까 예.
뭐 좀 발라 먹어야 맛있던데요. 그냥 먹으면 맛 없던데.
진짜. 그래서 꼬치구이 같은 그런 걸로도 많이 해
아, 요, 예.
여기
네.
먹는데.
보시니까 여기 무슨 장이 있어요?
예.
소금장.
예.
예, 기름장을 찍어서 드시는 건데
네.
예.
원래도 간이 되어 있지만
아, 이렇게?
예.
이렇게 고소하게 기름장을 찍어 드시면 훨씬 더
아, 그쵸.
이렇게 찍어가지고 제가 한번
맛이 더 맛있습니다.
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아유, 윤석주 씨가 배고프다고 하셨는데 서성금 씨 또
찍어서
그러니까 석주 씨 좀 주자
새
오늘
여기.
신랑인데 어때?
모두가 배가 고픈 날입니다.
맛은 어떤데?
이해할게요.
쫄깃쫄깃하고 담백하고 냄새가 안 난다는 게 우선, 야,
오, 냄새가. 자, 우리 석주 씨.
우리 저 윤형 좀 드려.
그쵸?
아유.
아니, 이렇게 조용히 계실 줄은 몰랐어요.
그래요.
진짜.
저는 진짜 힘이 다 빠졌어.
진짜 맛있다.
<laughs>
힘이 없어.
이거 드시고 힘내세요.
맞아.
저희 냉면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우.
<laughs> 역시.
냉면 언제 시작해요, 우리? 아니, 이거 모래집 남았어요? 아, 바로 넘어오자고요?
자, 내 이렇게 세 가지 요리, 이게 네 가지 요리를 이렇게 봤는데 가게가 몇 평이나 되십니까?
네 가지죠? 네.
60평입니다.
60평.
네.
하루 매출 얼마나 나오십니까?
그건 비밀입니다.
야.
제가 구체적인 친구 있어서 제가 막아드릴 테니까.
예.
아니야, 제가 보니까 강성범 씨는 누가 놀러 오시든지 간에 마무리는 항상 인세는
<laughs> 예.
매출이 얼마냐?
얼마입니까?
뭐.
아니지.
매출이 얼마입니까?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분점 하나 차려볼까 해가지고. 예.
예.
자, 거기 다 됐나요?
야, 아무튼. 예, 여기 또 마무리됐습니다.
저희 뭐 어느 정도.
이따 또 자랑하기로 하고.
자.